어, 생각보다 작네요, 케이스가.
되게 조그맣네?
초콜릿 박스 같아요.
뭐야? 이거 조약돌?
그 콩...
콩 같은
땅콩.
그 완전 콩나물.
어떻게 끼는 거예요?
어떻게 꽂았어요?
이거 도대체 어떻게 나요?
오, 야, 이거 괜찮다. 이쁘다.
이쁘네. 가볍네.
그 약간 옛날 엄마들 쓰는 그 흑진주?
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.
고급감이 많이 나와서 예뻐요.
여는 거는 그 에어팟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그냥 여기 끼우면 바로 들어가요.
어떻게 끼는 거예요?
오, 튼튼해, 튼튼해. 안 빠져, 안 빠져, 안 빠져.
귀가 크지 않은 편인데 딱 저한테도 딱 맞는 것 같은데요.
일단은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
약간 이거 하고 런닝 뛰어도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착용감은 되게 좋아요.
애플 에어팟보다 끼는 거 느낌이 별로 없어요.
다른 에어팟이나 이런 거보다는 훨씬 착용감이 좋은 것 같아요.
빼는 게 좀 미끌미끌하고 너무 좀 막 파야 되는 <laughs> 느낌?
음.
음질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에어팟보다 약간 좀 더 서라운드 느낌?
약간 콘서트 온 것 같은.
네.
약간 저음에 강한 것 같고 고음은 잘 못 잡아주는 것 같아요.
멀리서
현장감, 현장감이 느껴져, 현장감이.
네. 나 비긴 어게인 들었어. 현장감이 있는 노래야.
야.
이걸 지금 제가 듣고 있는데 예, 듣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.
밖에 소음이 좀 들리는지.
네? 아, 이게 noise cancelling이구나.
들리나요? 안 들려요?
안녕.
뭐야, 내 어깨지? 들려?
응, 들려. 조그맣게 들려.
그, 그 noise cancellation은 좀 에어팟이 좀 더 나은 것 같은데.
일단 Samsung을 쓰는 사람은 이거를 사지 않을까 싶은데요.
저는 너무나 만족스러워요.
아무리 살 것 같아, 난 이거를. 십만 원 정도 하면 살 것 같고.
살 것 같아요.
이 정도 기능이면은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.
저는 애플.
어.
그래서 삽니다. <laughs>
역시 심혈을 좀 기울인 것 같아요. 이게 우리 한국의 기술이 날로 발전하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은데요. 고맙습니다.